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이제 기술적 분석 시간입니다. 기본적 분석이 7문항이 출제가 되고 기술적 분석이 5문항이 출제가 되니까 그러면 나는 기본적 분석을 열심히 하고 기술적 분석은 대충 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면 완전히 거꾸로 하시는 거예요, 생각을. 왜냐하면 기본적 분석은 여러분들이 이미 이 수업을 들으셨겠지만 제가 설명해 드린 것보다 더 어렵게 출제될 수 있어요. 예, 계산 문제 같은 게 더 어렵게 출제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기술적 분석은요, 5문제밖에 안 나오긴 하지만 그 나오는 내용이 너무 뻔해요. 그리고 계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계산 문제가 들어가 있는 7문제와 계산 문제가 하나도 없는 5문제, 여러분들의 비중은, 공부 비중은 5문제를 다 맞추시는 쪽에다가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 분석하고 기술적 분석 중에서 뭘 더 열심히 할 거냐? 그럼 당연히 기술적 분석을 더 열심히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자, 기술적 분석. 그러면 우리가 우선 기술적 분석이 뭔지를 한번 보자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 이런 설명 드렸을 거예요. 그죠? 기본적 분석은 이거는 내재 가치를 찾는 거고, 기술적 분석은 시장 가치를 찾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떤 주식이든지 그 내재 가치가 있습니다. 그 기업의 내재 가치, 그 기업이 지금 매출액이 어느 정도 나고 그 다음에 순이익이 어느 정도 나니까 그거에 근거해서 적정한 주가가 얼마다라는 거. 그게 바로 그 기업이 내재적으로 갖고 있는 가치예요. 그렇지만 시장에서는 그런 가치가 반영이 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거든요. 즉 사자는 세력과 팔자는 세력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데 그 가격이 반영되어 있는 게 바로 시장 가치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 분석은 내재가치, 기술적 분석은 시장가치로서 얘는 어떤 때 유용하냐면 기본적 분석은 종목을 선택할 때 유용하게 사용이 되고요. 그에 비해서 기술적 분석은 매매 타이밍, 지금이 살 때인가 팔 때인가 매매 타이밍을 잡을 때 유용하더라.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되더라. 자, 그 설명을 304페이지에서 한번 볼까요? 기본적 분석은 내재가치요, 기술적 분석은 가격이다. 그 가격이 시장가치입니다. 초점은 경제산업 기업 분석. 자, 경제분석, 산업분석, 기업 분석 이렇게 내려오는 걸 우리가 top-down 방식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은 과거의 거래량과 주가를 기준으로 한다. 기본적 분석은 재무제표를 활용하며 기술적 분석은 차트, 지표, 패턴 등을 기준으로 한다.
그래서 기본적 분석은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고 기술적 분석은 매매 시점을 포착한다. 됐죠? 자, 기술적 분석의 기본 가정 별표요. 그거요, 그거요, 그거. 자, 우선 첫 번째로 출제될 수 있는 비중 높은 게 바로 그거예요. 가정이요, 가정. 기본 가정. 이거 중요합니다. 첫 번째, 증권시장의 시장 가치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만 이루어진다. 오케이. 자, 수요 사자, 공급 팔자. 두 번째, 시장의 사소한 변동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주가는 지속되는 추세에 따라 상당 기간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 자, 2번 추세. 추세가 있다. 3번 추세가 변하는 것은 수요와 공급이 변해 생긴다. 4번 수요와 공급의 변동은 그 발생 이유와 관계없이 시장을 움직이는 도표에 의해 추적될 수 있다. 오케이. 따라 세 번째는 그래프를 분석해서 추세를 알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프를 분석해서 추세를 할 수 있다. 그 다음 5번 스스로 반복되는 경향이 있다. 빙고. 역사는 반복된다. 그 다음에 자, 요렇게 크게 나누면 이 네 가지, 뭐 세부적으로 나누면 다섯 가지가 바로 기본적인 가정이 되는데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장점. 심리적 요인까지도 분석이 가능하다. 읽잖아요. 여러분이 조심하셔야 될 게, 아, 선생님 계량화라는 게 수치화인데 기본적 분석이 기술적 분석이 더 수치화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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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에요. 수치화는 오히려 기본적 분석이 수치화예요. 재무제표, 손익계산서 이거 다 수치화잖아요. 근데 그렇게 수치화할 수 없는 부분이 존재해요. 예를 들면 어떤 기업에 대한 선호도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수치화할 수 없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뭘로 나타나냐면 주가로 나타나요. 주가로. 그죠? 주가로 나타난다. 주가로. 그래서 기술적 분석은 계량화하기 어려운 부분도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매매시점 포착, 변화 방향 예측할 수 있어요. 단점! 단점에다가 별표예요. 이때까지 시험에는요, 장점은 나온 적이 없어. 단점, 단점. 단점! 첫째, 반복된다는 게 말이 되냐. 두 번째, 주가 변화의 시작 시점에 대한 해석의 차이가 존재한다. 쌤, 그게 무슨 말인가요? 네네네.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엘리어트 파동을 배우실 텐데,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게 올라갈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올 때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문제는 여러분, 이게 1, 1, 2, 3, 4, 5인데 1번 파동이 여기서 시작될 수도 있고, 여기서 이게 어디가 시작인지 몰라. 어디가 시작인지. 예, 그래서 이게 어디가 정점이고 어디가 바닥이고 이런 걸 알 수가 없어요. 해석이 다 분분해요. 그래서 가장 해석이 분분한 게 바로 이런 엘리어트 파동 같은 거예요.
그래서 주가 변화의 시작 시점에 대해서 꼭 시작 시점이 아니라요. 주가 그래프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차이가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주식의 투자 가치와 시장의 변화 원인에 대해서 분석이 안 되는 한계성이 노출된다. 그렇지. 설명이 안 되는 그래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도 그런 적이 없었고 그냥 막 올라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작전이 있으면요. 정말 그 주가 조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있으면 그건 막 올라가잖아. 아무 이유도 없이. 그거 설명을 못해. 예. 자, 그 다음 기술적 분석이 이론 갈게요. 다우 이론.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다우 이론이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중요합니다. 첫째, 다우 이론. 자, 다우 이론은 그 다음에 우리가 요거를 기본적으로 좀 아셔야 될 게 이 기술적 분석의 종류인데요. 기술적 분석의 종류를 하나 쓰고 갈게요. 우리가 이 다우 이론 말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기술적 분석, 기술적 분석 그랬는데 도대체 기술적 분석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그러면요. 첫째, <clears throat> 추세 분석이요. 그러니까 이게 상승 추세다, 하락 추세다 이런 거요. 그 다음에 패턴 분석이요. 패턴 분석. 그래서 뭐 원형, 바닥형, 이중 바닥형, 뭐 산, 뭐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 지표 분석. 지표 분석이라 해서 이걸 수치화해 놓은 것들이 있어요. Stochastics, MACD 이런 것들 공부하고요. 그 다음에 시장 구조 이론이 있어요. 우리가 크게 나누면 기술적 분석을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 구조 이론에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라든지 이게 가장 대표적이죠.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일목균형표 이런 것들, 그리고 뭐 1월 효과 이런 것들도 여기에 들어가는 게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주로 공부할 것은 이제 요거 세 개를 주로 공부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다우 이론. 다우 이론은 평균적인 움직임을 분석해서 전체적인 국면을 예측한다. 줄치세요. 자, 다우다 그러면 국면을 예측한다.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이 상승 국면이냐 하락 국면이냐 이런 걸 예측합니다. 일반 원칙, 모든 시세는 대내적으로 복합적인 요인에 결정된다. 줄치지 마시고요. 평균 주가 개념은 전체 주가 흐름을 정확히 반영한다. 주가는 장기, 중기, 일일 파동하다 파동 법칙이 형성된다. 오케이. 빙고. 그거예요. 자, 파동이다 이거예요. 파동. 아, 쌤, 파동이 뭔데요? 파동이요? 파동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한다는 거예요. 이 파동 가지고 떼돈 번 사람 있잖아요. 우리 고승덕 변호사님. 고승덕 변호사님이 자기가 변호사 시절에 모 증권, D 증권사 직원한테 삼성전자 사달라고 맡겼는데 그 직원이 홀라당 걸 다 팔아먹고 거짓말을 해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제소했잖아, 제소. 그래서 소송을 걸어가지고 이겨야 되는데 도대체 자기가 주식에 대해서 아는 게 없으니까 정말 국내에 있는 주식책을 다 읽은 다음에 반박할 자료를 준비해가지고 가서 결국 재판을 이겼죠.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이 만든 게 고승덕 변호사의 주식 이야기. 거기 보면은 파동이다. 주식은 파동이다라는 거예요. 주식은 파동이다. 큰 파동이 있고 그 큰 파동 안에 다시 작은 파동이 수없이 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나중에 완전 동양 철학을 하게 되죠. 고승덕 변호사가. 모든 철학, 모든 것은 전부 파동의 움직임이다. 파동이다. 그래서 이제 떼돈 번 사람인데 어쨌든 다우라는 사람도 그거예요. 주가는 파동이다. 오르락 내리락.